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우크라이나군이 또 한 번 실제 명성에 비해 형편없는 러시아군 방공망의 실체를 까발리고 다름 아닌 러시아 심장 모스크바 인근의 군사시설을 타격해 엄청난 피해를 남겼습니다. 현지 시각 삼월 삼일 우크라이나 현재 여러 오신트 보도를 통해 드러난 바에 따르면 바로 전날인 삼월 이일 저녁 아홉 시 삼십육 분 러시아 본토 모스크바주 콜롬나 지역에 있는 러시아의 군수공장 여러 곳에서 우크라이나군의 드론 공격에 의해 대규모 폭발이 관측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드론 공격에 의해 콜롬나 지역에 있던 러시아 국영 방산업체 로스텍 산하의 자회사인 케이비 마스트로에니아 공장 시설들이 그야말로 초토화되어 버렸는데요. 이 사진에서 보이는 노란 빛은 얼핏 보면 해질녘의 지는 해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바로 모스크바 인근의 군수시설이 공격받아 한 시간이 넘도록 유폭이 계속 일어나며 사방을 밝혀 노을처럼 보이는 것인데요. 이 사진에서 보이는 노란 불빛 또한 지는 해가 아니라 유폭으로 인한 폭발입니다. 이번에 공격받은 케이비 마스트로에니아 공장은 보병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인 나인 케이 삼십팔 이글라와 나인 케이 삼십이 스트렐라 투, 스트렐리치 등을 생산하는 시설인데요. 그 외에도 중거리 대전차 미사일인 나인 엠 일일삼 콘쿠르스, 나인 엠 일이공 아타카는 물론 보병 휴대용 열압력탄 발사기인 알피오에이, 히멜 등을 생산하는 것은 물론 요즘은 생산이 뜸한 편이지만 원래 이스칸데르 전술 탄도미사일까지 생산해내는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이 공장에서는 최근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기 위해 대량의 오티알 이십일 토치카 유 전술 탄도미사일을 복원하는 작업이 진행 중이었는데 우크라이나군이 사전에 이를 타격해 박살냄으로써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예방하게 되었다 볼 수 있겠는데요. 사건이 일어난 직후 콜롬나 지역 일대 주민들이 공장 시설들에서 굉장히 큰 폭발과 화염, 연기가 관측되었고 연달아 폭발음이 울렸다며 난리가 나자 러시아 연방 비상사태부는 러시아 국영방송 타스통신을 통한 보도에서 폭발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발뺌했습니다. 그러나 감출 걸 감춰야지 이렇게 증거들이 명명백백한데 역시나 금세 거짓말이 들통나자 말을 바꿨는데요. 러시아 연방 비상사태부는 현지 시각 삼월 이일 러시아 본토 모스크바주의 콜롬나 지역에서 미상의 비행체들이 날아다닌다는 신고가 들어왔고 이후 대규모 폭발이 확인된 만큼 일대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공격은 드론에 의해 이뤄졌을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현지 주민들이 촬영해 올린 영상이나 사진들을 볼 때 이번 공격에 의한 폭발과 화염은 굉장히 거대했고 이를 볼 때 소형 드론들보다는 강력한 폭발력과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사정거리를 가진 투폴레프 일사일 드론의 순항미사일 개조 버전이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그 이전인 이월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 밤에도 러시아 본토의 여러 지역에 우크라이나군이 모든 종류의 드론을 대규모로 동원해 전략 타격을 가했고 이날 이십팔일 새벽 실패한 모스크바 지역 드론 공격과 삼월 이일 일어난 러시아 군수공장 드론 공격은 분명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디어 우크라이나군이 대규모의 드론들을 동원해 처음으로 러시아 본토 여러 곳에 대한 본격적인 전략 타격을 시작했습니다. 현지 시각 삼월 일일 여러 오신트 보도를 통해 전해진 바에 따르면 지난 이월 이십칠일 늦은 밤에서 이월 이십팔일 새벽 우크라이나군이 가지고 있는 거의 모든 종류의 수많은 드론들을 동원해 러시아 본토에 대한 대규모 공격을 실행했다고 하는데요. 이날 아직 러시아 영토로 남아있는 남부의 크림반도와 러시아 본토의 벨고로드, 브랸스크, 크라스노다르 지역들은 물론 러시아의 수도인 모스크바와 푸틴의 정치적 고향으로 불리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까지 공격이 가해졌습니다. 이날 우크라이나군은 유제 이십이 프로펠러식 공격 드론을 동원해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인근에 있는 유류시설 등 대규모 에너지 저장시설들을 타격하려 했습니다. 모스크바에서 백십 킬로미터 떨어진 소도시 콜롬나에서도 최대 팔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소형 공격 드론들이 추락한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공격에 동원된 유제이십이 드론들은 아쉽게도 연료가 부족해 작전을 완수하지 못하고 목표물의 위치와 가까운 인근 숲에 추락했는데요. 그러나 삼월 이일 일어난 모스크바 군수공장에 대한 드론 공격과 이때 유제이십이 드론 공격을 연관지어 생각해볼 때 이때 우크라이나군의 작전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우크라이나군은 이월 이십팔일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소형 드론인 유제이십이로 공격하려 한 것이 아니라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 정찰 활동을 벌인 것이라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이십팔일 유제이십이 드론 정찰로 정확한 목표물의 위치를 알아낸 우크라이나군이 삼월 이일 훨씬 긴 사거리와 강력한 화력을 지닌 투폴레프 일사일 개조 드론을 사용해 모스크바 인근 군수시설을 초토화시킨 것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우크라이나군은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이외에도 벨고로드, 브랸스크, 크라스노다르, 크림반도, 아데기아 등 다른 러시아 본토에 가해진 대부분의 드론 공격을 모두 성공시켜 러시아 본토의 방공 능력이 여전히 크게 떨어짐을 입증했습니다. 브랸스크 지역에서는 직접 부딪혀 폭발하는 방식으로 목표물을 파괴하는 소형 드론들이 최소 세 대 이상 식별되었으며 이번 공격으로 인해 브랸스크에서는 여러 지역의 통신 안테나 타워 등이 공격받아 통신 기능이 마비되었습니다. 벨고로드 지역에서는 최소 네 대 이상일 것으로 보이는 우크라이나군의 드론들이 침투해 현재 유류 저장시설 및 통신탑을 파괴해버렸는데요. 크라스노다르 지역의 벨로렌첸스크에도 투폴레프 일사일 드론 다수가 날아와 현재 있던 군부대 막사시설과 유류 저장시설을 파괴했습니다. 크라스노다르 지역의 튜아프세 항구에도 최소 두 대 이상의 에어로스타 택티컬 드론들의 공격이 이어져 러시아군의 보급 창고 및 지원시설을 폭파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시설들에서는 폭발로 인해 화재가 발생했고 이십 분이 지나서야 불이 꺼졌다고 하는데요. 러시아 본토 여러 곳에 타격을 가한 이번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에는 이스라엘제 드론 또한 사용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번 드론 공격에서 투폴레프 일사일과 투폴레프 일사삼을 순항미사일처럼 개조한 버전들을 사용한 것은 물론 도브부시 티텐 다목적 드론, 이스라엘의 에어로스타 택티컬 드론 등을 대규모로 투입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들 드론들은 비교적 단순한 드론들이지만 각자 아이이디 급조 폭발물로 무장한 채 러시아군 지원시설이나 화학공장, 유류 지원시설 등을 노리고 공격했습니다. 참고로 이제까지 이스라엘은 우크라이나의 드론과 같은 공격 무기를 지원하는데 조심스러웠고 중립적인 태도로 취해왔지만 이제는 원칙적으로 우크라이나군이 이스라엘의 기술을 사용하는 데 대한 허가를 받고 이스라엘제 드론 또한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란이 러시아에 샤히드 일삼육 드론을 대거 지원하는 대가로 러시아가 이전에 수호이 삼십오와 같은 전투기를 지원해 이란의 군사력을 증강시키자 이란의 적국인 이스라엘 또한 우크라이나를 더욱 본격적으로 지원하기로 한 것인데요. 이스라엘 외무부에서도 우크라이나를 최대한 지원하겠다고 나선 만큼 앞으로 이스라엘제 무기들이 우크라이나에 더 많이 지원될 것이 기대됩니다. 예이스크 해군 항공기지에는 순항미사일처럼 개조된 여러 대의 투폴레프 일사일 공격 드론들이 날아와 강력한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다른 곳에 비해 훨씬 체급이 크고 강력한 공격 드론들이 동원된 만큼 예이스크 해군 항공기지에서는 거대한 화염이 솟구치는 모습이 여러 곳에서 포착되었고 큰 폭음이 여러 번이나 들려왔는데요. 이번 공격으로 인해 해당 기지에서 러시아 공군의 수호이 삼십사 전폭기와 수호이 십오 공격기들은 더 이상 우크라이나군에게 항공폭격을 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태껏 우크라이나군이 드론을 활용해 러시아군의 목표물을 타격한 것은 물론 러시아 본토의 시설들까지 공격한 적도 여러 번 있었지만 이번 경우처럼 거의 모든 우크라이나군 드론이 한꺼번에 동원되어 러시아 본토 여러 곳을 동시다발적으로 타격한 것은 처음입니다. 이제 우크라이나군에게 토치카 유 전술탄도미사일의 재고가 많이 남지 않아 이처럼 다양한 종류의 드론으로 러시아 본토를 타격한 것으로 보이지만 전선에서도 조만간 본격적인 장거리 타격 무기가 대거 우크라이나에 들어오는 만큼 이후가 더 기대됩니다. 현재 우크라이나군이 미국에서 지원받아 러시아군의 중요 시설들을 초토화시키는 데 쓰이고 있는 하이마스와 엠 이칠공 엠엘알에스를 통해 발사 가능한 지엠엘알에스 이알과 항공기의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유도폭탄을 지대지 타격 버전으로 개조한 지엘에스디비 모두 백오십 킬로미터 이내의 목표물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만큼 이들을 이용하면 러시아군 후방의 탄약고나 물류거점, 병력 집결지 등을 초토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최근 전장에서 중요 거점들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상대적으로 열세에 있지만 이후의 전투를 위해 전력을 보존하고 추가로 확보해 조달하는 데 있어서는 러시아군과 달리 상당히 양호한 상황입니다. 현재 여러 오신트 전문가들이 지금까지 전해왔던 소식 그리고 지금 전하고 있는 바에 따르면 지금도 우크라이나군은 여러 종류의 자국산 드론들을 포함해 전선에서 사용할 드론들을 대규모로 생산해내고 있는 중인데요. 이제 러시아 본토의 수도인 모스크바까지 공격하기 시작한 우크라이나군이 앞으로 더욱 화끈하고 거대한 규모의 드론 공격을 러시아 본토에서 실시해 러시아군의 전쟁 지속 능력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